이번 주 뜨거웠던 열기가 꺾일 즈음에 또 한 번의 큰 비가 예고돼 있는데요. 또 비가 집중되는 시간이 야간이라서 문단속 잘하고 주무셔야겠습니다.
귀여워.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침 더위가 조금 누그러지니 출근하기 훨씬 수월하셨죠. 요즘은 저녁에도 서늘합니다. 폭염특보도 축소 완화됐는데요. 현재 남부지방 일부와 제주 해안 지역에만 발효 중입니다. 그래도 전남과 경남은 전 지역에 내려져 있어서 다른 지역보다는 덥습니다. 현재 서울 28.2도, 부산 31도, 광주 29.4도 보이고 있습니다. 중부 내륙 지역은 오전까지만 5mm 내외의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강원 산지와 동해안, 경북 북동 산지와 북부 동해안 지역은 저녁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고속도로 위 사고 소식 먼저 전해드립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일산 방향 구리 2차로에서 사고 처리 중입니다. 논산 천안고속도로 논산 방향 차령터널 무학교 1차로에서도 사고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위로는 작업 구간 주변에서 정체 보이는데요. 올림픽대로 하남 방향 여의 상류에서 한강대교 구간 4차로에서 시설물을 보수하고 있습니다. 저녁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고속도로 위 사고 소식 먼저 전해드립니다. 이후 동호대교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ytn 라디오 57분 날씨와 교통정보의 홍다령이었습니다. ytn 라디오 57분 날씨와 교통정보입니다. 보통 처서가 지나야 시원해지는데요. 올해는 입추 다음 날도 이렇게 서늘합니다. 다만 낮에는 볕도 무척 강하고 조금만 걸어도 덥기 때문에 온열 질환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남부지방 일부와 제주 중북부 해안에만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서울과 대구 24도, 광주 22.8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이 이렇게 전국적으로 25도 이하로 내려간 건 정말 오랜만인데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전주 32도, 강릉 30도로 예상됩니다. 휴가철이라 이번 주는 평일 내내 출근길 정체 크지 않았습니다.
피고인이 사망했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한 채 판결을 내린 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어떻게 알려진 거죠?